생활 속 다양한 사례를 통해 법 상식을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3분 법률 유기환 변호사입니다.
당근 마켓. 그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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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안 나온 거 아니야?
필요한 물건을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중고거래 이용이 늘고 있습니다. 이런 중고거래가 많아지면서 환불로 인한 갈등도 함께 증가하고 있는데요. 최근엔 50대 여성이 환불 문제로 다투던 끝에 구매자에게 흉기를 휘두른 사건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중고거래에서 환불은 어떤 경우에 가능할까요? 우선 거래한 물건에 중대한 하자가 있을 경우 구매자는 환불 요청이 가능합니다. 단순한 사용감이 아닌 사용 자체가 어려운 수준의 손상이 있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200만 원짜리 중고 헤드폰을 샀는데 막상 받아보니 수리비만 150만 원이 든다면 판매자는 하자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게 우리 법원의 입장입니다. 즉, 구매자가 중대한 하자를 알지 못한 채 구매한 경우 판매자가 상품을 파손시켰는지 아니면 운송 중에 파손됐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구매자는 매매 계약을 해제하고 환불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품의 하자를 축소하여 고지한 경우에도 계약 내용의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음을 이유로 환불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미세한 흠집만 있다는 설명을 믿고 명품 가방을 샀는데 실제로는 금속 로고 부분에 깊은 패임이 있었다면 환불 요청이 가능합니다. 만약 이러한 흠집을 미리 알았다면 구매자가 그 물건을 사지 않았을 것이라는 게 그 이유입니다. 또한 판매자가 상품에 대해 사실과 다르게 설명한 경우에도 환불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른바 짝퉁이라 불리는 가품을 진품일 것처럼 속여 팔거나 AS가 불가능한 해외 직구품을 국내 정품이라고 속여 파는 경우에는 환불 요청을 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경우에 따라 사기죄로 고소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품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모든 경우에 환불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중고 물품의 특성상 충분히 예상 가능한 정도의 사용감이 있는 경우나 하자 여부가 불분명한 경우 등에는 환불이 어렵습니다. 특히 판매글에 제품의 정확한 사진이 첨부되어 있고 반품이나 환불이 불가능하다고 명시해 놓았다면 환불 요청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중고거래 관련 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판매자는 상품의 상태를 속이지 않고 정확히 고지하고 구매자는 이를 꼼꼼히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3분 법률이었습니다.